오늘부터 민수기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는 백성의 수란 그 제목을 갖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각 지파별로 20세 이상 된 남자의 수를 계수하고 그 뒤에 나오는 내용은 인간의 반역, 사람의 반역, 사람이 얼마나 악한지 민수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 그 악한 백성을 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할 수 있는 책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람이 얼마나 악한지를 살피기 위해서는 민수기의 말씀을 보게 되면 아, 인간이 이렇게 악하구나. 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지 못하면 이렇게 악한 자리에 설 수밖에 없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 오늘 우리가 1장의 말씀을 살피었는데 12지파, 레위 지파는 빠졌지요. 12지파의 20세 이상 된 남자가 총 60만 3,550명으로 계수가 되었습니다. 왜 숫자를 이렇게 명확히 밝히고 있느냐 하면, 여러분 60만 대군 그러면 오늘날에도 60만 군대를 갖고 있으면 강한 군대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오늘날 이 땅에 있는 나라 가운데에 60만 대군을 갖고 있으면 강대국이에요. 군사력으로 막강한 힘을 갖고 있는 나라란 말입니다. 지금 어느 나라가 이와 같은 군대를 갖고 있어요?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이렇게 막강한 군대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을 정복했다, 못 정복했다? 못 정복했다. 숫자가 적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지 못한 게 아니에요.
20세 이상 전쟁에 나아갈 그 수를 충분히 갖고 있는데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였다 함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인하여 그 결과를 얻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기 위하여 그 수를 그렇게 밝히는 겁니다. 자, 민수기는 언제부터 시작이 되느냐 하면 1장 1절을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에 둘째 달 첫째 날에, 출애굽기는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 있는 1년 동안의 사건들을 기록한 것이고, 그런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레위기죠. 레위기는 둘째 해 첫째 달 첫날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를 회막으로 불러서 너희가 나에게 나올 때 이러한 제사를 드려야 하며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너희의 삶 속에서 거룩하게 살아라 하며 그들에게 율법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이제 둘째 달이 되었죠. 둘째 달 첫날이 되어서 그 지휘관들을 불러요. 각 지파의 지휘관을 불러서 각 지파의 20세 이상 된 남자의 수를 계수하여 보고하라. 그래서 각 지파별로 20세 이상 된 남자를 보고하는 내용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둘째 달 20일 날 이제 이 군대가 대오를 맞추어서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하여 행진을 하게 됩니다. 행진하는 과정 속에서 이제 불평과 불만과 반역이 터져 나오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왜 기록을 하였느냐 하면 오늘날 우리 세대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것을 후대에게 보여줌으로 인하여 후대 사람 너희는 불순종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해라 라는 교훈을 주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우리 세대가 잘 되기 위해서는 주일학교 교육을 잘 시켜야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순종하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책임을 자꾸 후대에게 돌리려고 하는데 후대에게 책임이 있는 게 아니에요. 나에게 책임이 있어요. 나에게. 오늘 우리에게 책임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면 우리 후대가 우리가 불순종한 것을 그대로 답습할 수밖에 없어요. 자, 시편 112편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야 됩니다. 1절부터 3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누구에게 책임을 묻는 거예요? 우리잖아요. 나에게 묻고 있잖아요. 나에게. 내가 이렇게 말씀을 지킴으로 인하여 누가 잘 돼요? 자손이 잘 된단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 생활은 나는 교회를 못 가도 너는 교회를 가라. 이런 그 희한한 믿음의 원리를 적용시키고 있어요. 예? 그거는 믿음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네가 잘 돼야 네 자손이 잘 된다라는 거예요. 자, 다시 신명기 6장을 가게 되면, 신명기 6장을 가게 되면 1절 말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 내려갑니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지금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네 자손들이 잘 되고 너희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서 오래 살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말씀의 내용이 뭔지 봅니다. 3절 시작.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예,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규례와 법도를 지켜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거기까지는 우리가 잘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면 된다. 그런데 이제 구체적으로 4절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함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누구에게 먼저 주는 말씀이에요? 내 자손, 내 손자가 잘 되는데 이 말씀을 지켜야 되는데 내 아들과 손자들이 지켜야 된다, 아니면 내가 지켜야 된다? 내가 지켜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어디에 새기고? 마음에 새기고. 돌판에 새기고가 아니라 마음에 새기고. 우리가 성경책을 들고 다니지만, 말씀이 성경 안에 있지만 우리가 성경을 읽고 듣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기 위함이에요. 여러분들이 말씀을 보면서 이 말씀을 어디에다 기록하셔야 된다고요? 마음에다가. 그러면 마음에 먼저 새기고 난 후에 어떡하라고요? 7절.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비춰 표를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여러분에게 책임을 묻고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책임을 묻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 주일학교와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을 잃었어요.
우리가 하는 말이 그렇잖아요. 요즘 애들은 왜 그런지 몰라. 아니에요. 누가 잘못해서? 우리들이 잘못해서. 우리들이 우리 자녀들에게 교회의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잖아요. 지금도 보여주지 못하잖아요. 그저 모이면 전화 통화하면서 교회 욕하고 믿는 사람 시기하고 비방하고, 누가 듣고 있어요? 예, 자녀들이 듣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자녀들이 뭐라고 그래요? 엄마, 그러면서 교회는 왜 다녀? 엄마, 그 교회 왜 다녀? 다른 교회가 그러잖아요. 교회를 왜 다니시는 거예요? 그냥 남 비방하고 흉이나 보고 교회를 대적하는 재미로 교회를 다니시는 거예요? 아니죠. 그렇게 교회를 다니는 사람 너무 많아요. 그저 앉으면 욕하고 교회 비방하고요. 교인들 상대로 시기와 질투나 하고, 그 모습을 우리의 자녀들이 봄으로 인하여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을 잃었다라는 겁니다. 이제 뒤에 나오는 말씀을 통해서 인간의 패역함이 얼마나 악한지, 그런데 그 악함을 오늘날에도 볼 수 있어요. 오늘날에도 볼 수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얼마나 악하냐 하면 너희는 이 땅에서 다 죽을 것이다 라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작정을 하셨어요. 그런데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 하면서 하나님을 계속 공격을 해요. 심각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 모습이 오늘날에도 똑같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말씀을 우리가 살피면서 우리가 반성을 하고 교훈을 얻어서 우리의 믿음을 잘 지켜야 우리의 자녀들이 잘됨을 기억하시고 믿음 생활 열심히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